지금 이 현장은 전셋집 현장인데 어, 실내는 깔끔해서 안 칠하고 베란다 탄성 코트만 공사해달라고 한 집이었습니다.
두 명, 두 명이서 전셋집. 그렇죠? 왼쪽,
근데 주인이 마음이 변해서 어, 문짝하고 창문도 칠해달라고 하네요.
왼쪽, 왼쪽.
그래서 다시 재방문해서 문짝하고 이렇게 칠했습니다. 두 명이서 왔는데 지금 어, 음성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어, 두 명이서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물량을 했을 때 어, 요 정도 물량에 얼마나 시간이 얼마큼 걸리는지 어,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지금 두 명 와서 여섯 시간에 지금 나온 영상 전부 다 마감했습니다. 두 명이서 여섯 시간에 실내 이 정도 마감하고, 여기 전셋집에서 적당히 해서 그렇습니다. 적당히 해서.